한국이나 일본을 무시하고 깔보고 싶은 중국인들, 하지만 그럴 수 없는 현실에 어중간한 동남아 국가에 가서 행패를 부리는 중국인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어릴 때부터 마음속 깊숙이 새겨지는 중화사상, 그 최후의 결말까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중국인들은 오만한 것 같습니다. 자신의 주제를 모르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 왜 그런지 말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태국의 국제학교에 다니고 있는 나타야라고 하는데요. 최근에 저희 학교에 중국인 유엔이 전학 오게 되었습니다. 학교 분위기를 조금 표현해보자면 여기에는 절반의 태국인 학생과 나머지 절반의 외국인 학생이 다니고 있습니다. 20명의 학급 인원 중 10명은 태국인 친구들, 나머지는 외국인 친구들인데 여기에는 정말 다양한 국적의 친구들이 많습니다. 다들 부모님이 태국에서 사업을 하시거나 어떤 친구는 외교관의 자녀이죠. 태국에는 매년 많은 수의 외국인 관광객들이 방문하기 때문에 대사관 말고 영사관의 직원 규모가 더 큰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학급에서 외교관 자녀로 알려져 있는 프랑스인 친구도 영사관에서 근무하시는 아버지 때문에 태국에 왔다고 할 만큼 정말 다양하고 가정환경이 각기 다른 친구들이 모여서 학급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어느 날 중국인 유엔이라는 친구가 저희 학급으로 전학을 오게 되었습니다. 유엔의 아버지는 태국과 무역을 하고 있는 회사의 대표라고 했습니다. 아버지가 가족과 떨어져서 혼자 태국에 지내는 게 힘들어서 이참에 태국으로 이사를 와버렸다는 유엔은 첫인상이 정말로 좋았습니다. 밝은 성격에 웃는 얼굴상을 가진 유엔이었거든요. 모든 친구들은 유엔을 환영해 주었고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유엔은 학급의 친구들과 친해지고부터 이상한 이야기를 가끔씩 하고는 했습니다. 분위기와 어울리지 않게 중국이 훨씬 살기 좋다느니 중국에 가면 모든 게 더 앞서 있다느니 등등 불필요한 말들을 하고는 했습니다. 뭐 이해하지 못하는 건 아니었습니다. 태국인으로서 이 나라에 살고 있지만 다른 좋은 나라는 훨씬 더 많고 당연히 태국 사람들도 선진국 같은 좋은 나라에 가서 살 기회가 있으면 당장이라도 떠날 사람들이 많죠. 뭐 대표적으로 아시아에서는 가까이 있는 싱가포르나 멀리는 한국이나 일본 같은 나라들 말이죠. 솔직한 심정으로 태국인들이 중국에 가서 살고 싶지는 않아 할 거예요. 중국에 가서 근무하며 돈을 벌어오는 근로자들이 있기는 하지만 한국이나 일본 같은 나라에 못 가서 그렇지 기회만 된다면 그 사람들이 중국에 남을 이유는 없거든요. 그리고 중국은 근로환경도 열악하고 여러모로 나쁜 점도 많다고 알고 있는데 그래도 태국보다는 좋으니까 할 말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류엔의 선 넘는 발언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한 번은 경제학 수업 시간 각자 자유주제를 가지고 발표를 하는 발표 수업 시간이 있었습니다. 각자 경제 분야에 대해서 자신이 아는 분야에 대해서 조사해오고 그것을 학급 인원 및 선생님들 앞에서 발표하고 좋은 주제를 선정하고 자신있게 발표하는 태도를 보는 수업 방식입니다. 그때 류엔의 발표 내용에는 정말 대형사고급 발언이 섞여 있었습니다.
류엔이 발표하는 시간 다들 류엔이 중국 경제에 관해서 긍정적인 부분만 발췌해서 발표를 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고 다들 류엔은 그런 친구니까 그 정도의 내용이라면 다들 수긍하고 들어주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중국이 어찌되었던지 많은 인구 규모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꾸준한 경제 성장을 보여주고 있고 먼 미래에 높은 인구수를 바탕으로 좋은 경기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긍정적인 측면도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인 상식이니까요. 하지만 류엔은 선 넘는 내용의 주제를 들고 와서 발표를 했습니다. 류엔이 TV 화면에 띄운 발표 주제는 다소 충격이었습니다. 한국과 일본도 못 해내는 걸 중국만이 하고 있습니다. 라는 주제를 띄웠거든요. 호기심을 가지기에 충분한 걸 넘어서 이거는 국제학교 분위기에 맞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학급에는 한국인 친구도 있었고 일본인 친구도 있었거든요. 류엔은 발표를 시작하면서 일본에서 물건을 살 때 어떻게 구매하는지에 대한 동영상을 재생시키며 설명을 이어나갔습니다. 일본에서는 아직도 수많은 상점에서 현금 거래가 이어지고 있다는 이야기로 신용카드를 사용하는 것은 일본인에게 익숙하지 않은 일이며 일본에서는 지폐를 보관하다가 각종 작은 사고들로 자신의 자산이 불태워지는 경우나 물에 빠지는 경우 심지어 어디다 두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아서 자산이 감소하는 어처구니 없는 행태가 일어나고 있다며 일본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선생님도 이 발표를 계속하게 두어야 하나 움찔하시는 것 같기도 하셨고 학생들은 동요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일본에 관한 내용이기도 하지만 사실 태국도 비슷한 상황이고 태국에서 신용카드 같은 결제 시스템은 일반적이지 않으며 대부분 지폐를 사용하죠. 저도 지폐를 사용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태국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생활을 불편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선진국처럼 신용카드 같은 수단이 대중화되고 그것이 당연시되면 정말 좋겠지만 태국에게는 미래에 닥쳐올 일이고 현재에는 현금을 사용하고 사람들은 그 소비 수단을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류엔의 발언은 뭔가 일본을 비판하는 것 같으면서도 태국을 욕하는 것 같은 애매한 태도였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에서 결제하는 방법이라며 신용카드로 물건을 구매하고 인터넷으로 신용카드 번호를 입력해서 구매를 하는 등 태국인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선진국 중 한 곳의 평범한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류엔은 이것 또한 뒤처져 있는 모습이라며 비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쯤 되자 많은 학생들이 류엔의 발표를 끊고 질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태국이 지금 현금을 쓰고 다니는 것도 한심해 죽겠는데 신용카드 사회로 전환되고 있는 태국을 향해서 태국이 바뀌어봐야 결국 중국 아래 후진국 시스템을 갖추게 되는 꼴이라며 비꼬는 듯한 이야기 같았거든요.
그래서 많은 친구들은 신용카드도 후진국 시스템이면 도대체 뭐가 선진국 시스템이고 한국 같은 나라도 신용카드 시스템을 채택하고 있는데 태국도 신용카드 시스템을 채택하고 대중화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게 뭐가 문제되냐며 날선 질문들이 쏟아졌습니다. 교실은 금방 소란스러워졌고 선생님은 학생들을 진정시키며 모든 발표가 끝난 뒤 질문할 시간이 따로 있다는 규칙을 잊지 말라며 흥분한 학생들을 진정시키기도 하셨습니다. 교내 분위기가 진정되자 류엔은 자신의 할 말을 이어나갔습니다. 다들 궁금해하는 신용카드 다음 세대의 결제수단은 중국이 가지고 있고 중국이 실제 하고 있는 일이라며 이미 중국에서 현금 결제는 사라진 지 오래되었으며 모두가 핸드폰 QR 결제를 통해서 물건을 사며 결제대금 전송 같은 경우도 QR코드 하나면 모두 다 해결된다고 말하며 자부심 가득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평소 류엔이 중국 자랑을 할 때 나오던 그 특유의 오만한 표정이었습니다. 요즘 어른들은 잘 모르는 태국 유행어 중 하나는 중국인 미소라는 단어가 있는데 잘 모르는 상태나 가진 것도 없는 사람이 거만한 미소를 지으며 남을 깔보는 표정을 지칭하는 유행어이거든요. 딱 그 표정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신용카드 시스템은 중간에 카드사가 관여한다든지 정부가 관여한던지 해서 거래 내역을 감시당할 수 있고 추후에 문제가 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면서 범세계적으로 선진국들이 사용하는 신용카드 결제 시스템이 문제가 있다는 식으로 발표를 계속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결제 시스템의 차이 때문에 결국 미국 같은 나라는 중국에게 경제적으로 뒤처질 수밖에 없다며 즉각적이고 투명한 결제 시스템이 얼마나 중요한지 먼 미래에는 전 세계 사람들이 깨닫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발표가 마쳐지고 학생들은 손을 들며 류엔에게 질문을 하기 위해 난리가 났죠. 중국에 대한 자부심만 가득한 류엔은 모두 다 틀린 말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선생님은 질문을 하기 위해 손을 든 학생들에게 질문권을 제한했습니다. 질문을 하기 전에 잘못된 사실에 대해서 직접 바로잡으시겠다며 나서신 것인데요. 우선 신용카드 시스템이 왜 QR 시스템보다 뒤처진 것인지에 대한 설명이 틀렸다며 선생님이 틀린 사실을 바로 잡고 넘어가자고 하셨죠. 중국에서는 신용카드 시스템을 도입하지 않고 QR 결제 시스템으로 건너뛴 이유는 여러 가지 의도가 있고 그것은 모두 사실로 밝혀진 것이라는 이야기를 시작으로 류엔의 발표에 반박을 하셨습니다. 우선 신용카드는 위조에 취약할 수 있고 분실 시 타인에 의해서 부정하게 사용될 수 있다는 한계점, 그리고 실물로 들고 다녀야 한다는 한계점이 있었기 때문에 중국에서는 신용카드 시스템 대신 QR 시스템을 채택했고 그것이 널리 퍼져서 지금 중국인들은 어쩌면 신용카드보다 더 편하게 결제 시스템을 이용하는 것이 사실이라는 이야기를 하시면서 하지만 단점 및 한계가 명확하고 왜 다른 나라에서 QR 시스템을 본격적으로 도입하고 있지 않은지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우선 신용카드를 사용하는 기존 선진국들은 QR 결제 시스템으로 넘어가는 것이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해왔지만 계속된 스마트폰의 발전으로 신용카드를 핸드폰 안에 넣을 수 있게 바뀌었고 이런 점은 신용카드가 가지고 있는 위변조, 분실, 현물을 가지고 다녀야 하는 한계점을 극복했기 때문에 QR 결제로 바뀌지 않아도 된다고 결론이 난 상태이며, 오히려 핸드폰 QR 결제는 현물의 부존재 때문에 핸드폰을 분실하거나 전원이 꺼진 경우 그 결제를 이용할 수 없으며, 이제는 시대가 바뀌어 QR 결제의 단점이 더 부각되는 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류엔의 발표 내용 중 신용카드가 정부의 감시를 받는다는 내용은 중국에서 QR 결제 시스템을 도입하면서 만들어낸 대표적인 거짓말 중 하나이며, 오히려 중국은 핸드폰 QR 결제를 하면서 실시간 결제 위치 및 결제 금액 그리고 결제 물품까지 모두 중국 정부에서 수집하고 있다는 게 더 설득력 있으며 사실에 가깝다며, 신용카드 같은 경우 정부의 개입이 불가능한 민간회사들의 운영 영역이라고 하셨습니다. 신용카드 사용 시 감시 목적으로 개인정보가 들어가는 일은 없다고 하셨고 그것은 명백한 사실이라고 하셨습니다. QR 결제에 대한 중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자부심과 신용카드 결제 시스템을 가진 다른 선진국들을 깎아내리기 위해 만든 중국의 억지 주장에 대해서 팩트로 반박을 하셨죠. 선생님의 말씀이 끝남과 동시에 학생들은 박수를 치기도 했어요. 사실 학생들도 다른 나라 출신들의 학생들이 많고 각자 이런 주제에 대해서는 기존에 알고 있던 배경 지식도 충분했고 장단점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고 있기도 했으며 중국에서 QR 결제를 사용하는 것을 알고 있기도 했지만 류엔이 주장하는 것은 모두 논리적인 비약이 섞여 있으며 거짓말까지 섞여 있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선생님은 류엔에게 중국에서 QR 시스템은 외국인들에게도 편리하냐며 질문을 던지셨죠. 류엔은 쓸데없는 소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QR 시스템 하나면 편의점에서 막대사탕을 하나 사더라도 쉽다며 말이죠. 선생님이 던진 질문의 논점을 이해 못한 것인지 류엔이 잘 모르는 부분을 선생님께서 질문을 하신 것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선생님은 또 한 가지 중요한 말씀을 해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중국에서 QR 결제 시스템을 자신의 핸드폰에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중국은행의 계좌와 연동이 되어 있어야 하며 이것은 외국인들에게 엄청난 진입장벽을 만들어낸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한국이나 일본, 그리고 싱가포르나 미국, 유럽 등 전 세계 사람들은 태국에 와서 신용카드를 사용하기도 하는데 그들은 각자 국가의 은행 계좌에 연결된 신용카드를 사용하고 있다고 하시며 QR 결제가 대중성에 초점을 둔 결제 수단이라고 중국에서는 생각하지만 실상을 알고 보면 QR 결제만큼 폐쇄적인 결제 수단은 존재하지 않는다며 심지어 화폐는 환전이라도 가능하지 중국에서 하고 있는 QR 결제는 환전이라는 개념도 없고 반드시 중국 돈을 중국은행에 입금해놔야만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니냐면서 류엔의 주장을 완벽하게 부숴버리셨습니다.
그러면서 선생님께서는 중국이 올림픽 이후 중국을 방문하는 외국인 관광객이 급속도로 줄어들고 있는데 최근에는 그 이유가 중국의 불편한 결제 시스템도 한몫하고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면서 오히려 현금 사용 비중을 대폭 줄여버려 현금을 받지 않는 곳이 늘어나고 있고 동시에 신용카드 결제도 불가능하며 오직 중국인만이 내수용으로 사용하는 QR 결제를 강요하고 있는 판국이니 중국으로 여행 가는 여행객이 줄어들 수밖에 없지 않냐며 중국이 옆 나라 한국이나 일본처럼 발전한 나라도 아니고 관광지도 깔끔하게 잘 정비되어 있지도 않으며 문화적으로나 역사적으로나 중국이 더 알차게 구성되어 있다고 생각하지도 않는 외국인들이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중국에 방문하지 않는 것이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류엔은 이 이야기를 듣더니 선생님이 이런 차별적인 발언을 해도 되냐고 대들었지만 선생님은 물러나지 않으셨습니다. 선생님께서는 단순히 사실을 말했을 뿐이고 류엔 학생이 평소에 다른 나라를 무시하고 깔보는 듯한 의도를 가지고 말하는 것처럼 그런 의도로 말하는 것은 아니라며 류엔에게 강한 일침을 놓으셨죠. 학생들은 연신 환호하며 박수를 쳤습니다. 평소 류엔의 중국에 대한 자부심이 가득한 상태로 말하는 게 정말 마음에 들지 않았던 학생들이 이런 선생님의 시원한 말씀에 감동하지 않을 수가 없었죠. 그리고 류엔의 순환시대는 그때부터 시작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에도 류엔은 기가 꺾이지 않았어요. 친구들 사이에서 이야기를 할 때도 은연중 중국에 대한 자랑을 한마디씩 꼭 하더라고요. 얼마나 얄밉던지 그 일이 있은 후에도 학급 친구들은 류엔을 따돌리지 않고 그냥 같은 학급 동료로 생각하고 받아주었는데 말이죠. 아무리 그런 이상한 내용의 발표를 했고 태국 출신 학생 및 다른 나라 출신의 학생들에게 그런 신뢰되는 말을 해놓고도 친구들이 무시하지 않고 말도 걸어주고 같이 어울려 주었으면 반성이라도 해야 했을 텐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여기가 국제학교라서 그렇지 아마 다른 일반적인 학교 같았으면 진작에 따돌림을 당했어도 모자랐을 상황인데 말이에요. 다양한 국적의 친구들이 있는 만큼 따돌림은 금기되는 상황이어서 그런 점을 더 이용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도저히 참다 못한 친구들 중 한 명씩 류엔의 중국 자랑이 나오게 되면 그 말이 사실인지 잘 모르겠어. 저번에 발표 때 보니까 다 거짓말인 것 같던데 라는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고 류엔은 얼굴이 빨개지기만 할 뿐 더 대꾸는 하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한두 번 류엔을 망신 주는 일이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류엔은 그 중국의 자부심인지 뭔지가 꺾이지 않았습니다. 그런 굳은 의지가 있는 것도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류엔은 중국에 대한 잘못된 애국심이 정말 큰 친구였습니다. 결국 학급의 모든 친구들은 류엔이 중국에 대한 자부심 가득한 말을 할 때마다 그 이야기는 더 지겨워서 못 듣겠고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도 모르잖아라는 말을 입에 달고 다녔던 것 같습니다. 결국 류엔은 자신의 아버지에게 친구들이 따돌림 당한다고 이야기했으며 결국 다른 학교로 전학을 가겠다며 학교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희 학급 학생들은 한 명씩 교무실로 불려가서 거의 혼나듯 조사를 받았으며 류엔은 전학 가게 되었고 저희 학급 학생들은 정규 수업 시간이 끝난 후 학교 운동장에 떨어진 쓰레기들을 주운 뒤에 하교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학급 학생들에게 내려진 일종의 징계였죠. 하지만 운동장에서 쓰레기를 줍는 친구들은 모두 기분 좋게 쓰레기를 주었습니다. 더 이상 지겨운 중국 자랑을 듣지 않아도 되고 그 특유의 중국인 표정을 보는 걸 안 해도 되었으니까요. 혹시라도 다음에 중국인 친구가 전학 오게 된다면 그때도 똑같이 하자며 서로 무언의 약속까지 되어 있는 상태죠. 이번 일을 통해서 많은 생각이 들었는데요. 저는 중국인들이 태국 사람들보다 조금 더 잘 산다는 이유로 태국인들을 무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태국인들도 그런 중국인들의 태도에 상처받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중국인들은 참 재미있습니다. 자기보다 못 사는 나라 사람들은 그렇게 무시하면서 한국인이나 일본인이 중국을 무시하면 중국이 더 좋은데 무슨 너네들이 우리를 무시하냐라는 태도를 가지고 있죠. 이게 자존감이 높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정말 세상 물정을 몰라서 그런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태국인들도 저런 중국인들의 뻔뻔하고 당당한 태도를 조금이라도 배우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만큼 요즘 태국인들이 태국의 사업이나 관광을 오는 중국인들에게 마음의 상처를 받고 있다는 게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언제부터 중국이 태국을 깔볼 정도로 그렇게 성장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직도 부족한 나라라는 생각인데 말이죠. 그리고 중국이 아무리 성장하고 대단해진다고 하더라도 그런 오만한 태도를 가지고 있다면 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태국을 찾아오는 유럽인들이나 미국인들은 태국을 그렇게 무시하지 않고 본인들이 즐길 것을 즐기고 조용히 떠나는데 말이죠. 오히려 더 가진 것 없는 중국인들이 와서 태국의 관광지나 사업장에서 큰 소리를 치고 무례하게 구는 일이 많다고 합니다. 오죽하면 동아시아 사람을 보면 일단 중국인으로 생각하고 중국인이 아닌 걸 알게 된 후 친절하게 태도가 바뀌는 태국인들도 생겨났을까 싶네요. 여러모로 저희 학급에서 일어난 일, 일반적인 중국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태국을 무시하는지 알 수 있는 경험이었습니다. 국제학교는 참 좋은 곳 같습니다. 내가 직접 망신을 당해보지 않아도 다양한 케이스를 보고 간접 경험을 할 수 있으니까 말이죠. 저희 학급에서 있었던 일 그리고 제가 느낀 이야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 나오는 영상을 아직 시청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시청해보세요. 재미있는 다음 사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